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바쁜 명절 준비를 날씨도 도와주는 걸까요? 이번 주 초반 큰 추위 없이 비교적 포근하고 또 맑은 날씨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설 연휴에도 추위 걱정은 없다고 하지만 비 소식이 잦죠. 귀성길 또 귀경길에 자가용 이용하실 분들은 안전운전에 각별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꽉꽉 막힌 도로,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가슴이 답답해지는데요. 나흘 동안의 여유로운 연휴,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과 친지들 생각하면서 기분 좋게 연휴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 1996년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날 날씨가 어땠는지부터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3일께 전국 눈비 건조주의보라는 제목으로 건조한 대기 속에 다가오는 주말쯤의 비나 눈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요일이었던 이날 날씨는 어땠는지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전국 곳곳에 눈 소식이 좀 나와 있었고요. 그 밖에 지방 대체로 맑은 날씨 보였던 것 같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 영하 3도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대전도 영하 7도, 청주는 영하 8도까지 떨어지면서 다소 추운 아침을 맞았네요. 그나마 낮 기온은 제법 많이 올랐습니다. 서울과 대전 기온이 영상 3도까지 올랐고요. 강릉의 경우는 8도까지 올랐네요. 활동하기 불편할 정도의 큰 추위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1월 마지막 주를 보내고 있는 이맘때 새롭게 맞이할 환경에 설레는 이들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관련된 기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새 학년 준비 인파라는 제목입니다. 네, 서울의 한 대형 서점에 학생과 학부모들이 빽빽하게 모여서 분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목에서 전해주고 있는 것처럼 입학과 새학기를 앞둔 학생들의 모습인데요. 한 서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공책들과 또 문구를 사려고 모인 학생들로 이날 하루 이렇게 서점이 많이 좀 붐볐다고 합니다. 새로운 학기를 맞이하면서 과목별로 새 공책을 샀던 시절. 저 학창 시절 때는요, 언플러그드 보이 같은 그 만화 주인공이 그려진 공책이 정말 유행이었거든요. 학생들 사이에서 워낙 인기가 많아서 학기 초에 보면 대부분 좀 비슷비슷한 공책을 썼던 기억이 납니다. 하루는 종류별로 모았던 그 공책을 몽땅 잃어버려서 눈이 팅팅 부어서 집에 갔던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새학년 새학기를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 많겠죠? 새롭게 맞이하는 친구들과 재미있는 학교 생활 하시고요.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좋아하는 학용품 준비 미리미리 잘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소식도 볼게요.
사진 스티커 인기. 네, 우표처럼 어디에나 붙일 수 있는 사진 스티커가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스티커 사진이네요. 학생분들, 특히 제 또래 당시 여학생들은요, 이 스티커 사진을 따로 수집해 놓은 다이어리까지 하나씩 갖고 다녔어요. 이렇게 한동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스티커 사진은 종류도 정말 다양했습니다. 잡지나 텔레비전 화면 같은 배경을 선택할 수도 있었고요. 시간이 좀 지나서는 우리를 얼짱 모델로 만들어주는 후작업까지 <laughs> 가능한 기능도 나오게 됐죠. 지금도 그 책상 속 어딘가에 버리지 않고 모아둔 스티커 사진 몇 장씩 있지 않으신가요? 가끔 청소하다가 발견하게 되면 저도 하나하나 보면서 한참 추억에 빠지곤 하는데요. 유행이 지났다고는 하지만 가끔 지금도 거리를 지나다 보면 이렇게 스티커 사진 찍는 곳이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시간이 있다면 옛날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사진을 찍어서 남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을 맞아 고향을 가게 되면 가족들은 물론 어린 시절을 함께 보냈던 고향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날 수 있죠. 바쁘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얼굴을 보지 못했다면 이번 나흘간의 연휴에는 꼭 한번 시간 내서 어릴 적 얘기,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얘기 나눌 수 있는 시간 가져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 삶의 활력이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